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 오랜만에 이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 이 차량은 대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쿠페형으로서 정말 스포티한 감성과 남자들의 심장을 울릴 법한 차량으로 다시 한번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비엠더블유의 쿠페형 대형 에스유브이 바로 엑스 식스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키로수가 정말 짧습니다. 이 차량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삼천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십오 년에 등록한 이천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팔만 이천 킬로미터라는 짧은 주행거리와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엑스 식스 삼십 디 xDrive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큼지막한 안드로이드 오토 floating 디스플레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어서 모든 부분에서 정말 만족할 만한 컨디션까지 좋은 이 차량 바로 만나볼게요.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이 차량 팔만 킬로미터예요. 팔만 이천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엑스 식스 보시다시피 블랙 바디로 준비했고요. 앞면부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거기에 큼지막한 이 다이나믹한 그릴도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앞쪽에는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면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적용을 해주는 모델입니다. 거기에 또 라이트 보면 눈망울도 정말 큼직큼직하면서 거기에 또 엔젤 아이, 그 다음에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본넷 범퍼, 그 다음에 펜더 이쪽도 보시면 전체적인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서 옆에 휠 보시면 휠도 순정 휠로 들어가 있고 크게 잔기스 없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타이어와 앞 타이어는 제가 봤을 때 사십 퍼센트 정도 네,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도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아무래도 에스유브이잖아요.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드 발판, 디자인 면에서도 포인트가 되지만 거기에 또 실용적인 부분도 예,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사이드 발판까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측면부 컨디션도 아주 양호합니다. 거기에 펄감까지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위에는 루프 레일 빠짐없이 들어가 있어요. 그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 보시면 뒤에 휠도 순정 휠이고 예, 휠 기스가 크게 없어요. 진짜 휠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모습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뒷 타이어도 앞 타이어 동일하게 예, 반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정말 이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또 펜더도 정말 오버펜더 느낌이 나면서 확실히 옆면부에서 봤을 때, 그 다음에 이 대각에서 봤을 때 다이나믹한 모습을 디테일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방 옵션으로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제 트렁크 열어드리면 일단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안쪽으로 보셨을 때 일단 공간성도 정말 넓어요. 공간성도 넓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 열 시트 폴딩까지 했을 때 더 널찍한 공간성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 공간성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전동 트렁크 이렇게 만나봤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여기도 보시면 이쪽도 전체적으로 지금 외관 컨디션은 깔끔해요. 살짝의 문콕기스 조금 있긴 하네요. 예. 그런 거 빼고 정말 컨디션 좋고 팔만 이천 킬로미터라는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는 엑스 식스 오랜만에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공간성, 옵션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실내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거기에 또 전체적인 손때탄 흔적도 크게 안 느껴지고 ambient light도 조금 이렇게 보이는데 무드등처럼 이렇게 잘 들어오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당연히 스타트 버튼으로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엔진 미션 컨디션도 좋고 옵션 설명드리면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스피커도 하만카톤 스피커로 들어가요. 예, 그래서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할 만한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로 보시면 위에도 또 선루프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열어볼 건데요. 뭐 지금 작동 상태 면에서도 깔끔합니다. 열릴 때 닫힐 때 잡소리 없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 핸들도 쓰리포크 핸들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 볼륨 버튼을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차량도 전동식 telescopic 기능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 계기판도 지금 경고등 들어온 거 전혀 없죠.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기능까지 빠짐없이 모두 들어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적용까지 모두 되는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차량 정보 대시보드 이런 부분도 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까지 화질 좋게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이런 옵션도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어 기능, 그 다음에 즐겨찾기 버튼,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서 이쪽 보시면 전자식 기어 노브, 가해 쪽에, 네, 측면 쪽에는 드라이빙 모드 버튼, 카메라 버튼, 다운힐 어시스트, 거기에 전자식 parking brake auto hold 기능, iDrive 시스템까지 빠짐없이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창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정말 만족스러운 엑스 식스 앞자리 공간이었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이 열도 한번 앉아봤고요. 이 열 전체적인 공간성 항상 말씀드리지만 쿠페형 에스유브이다 보니 뒷자리에 이 엉덩이 부분 쪽이 살짝 내려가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소파에 앉은 듯한 이렇게 껑충, 예, 뜬 느낌은 아니고 살짝 누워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좀 더 안락한 느낌이 드는 뒷자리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무릎 공간은 크게 부족하지 않습니다. 머리 공간도 충분하게 잘 빠져있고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 면에서는 크게 사용한 흔적이 많이 안 느껴지는 뒷자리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 옵션으로도 열선 시트 여기 아래쪽에 삼 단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아래쪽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옆에 보면은 이렇게 사이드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로 뒷자리 공간까지 실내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제일 중요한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모든 부분에서 정말 만족할 만한 차량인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도 정갈합니다. 크게 잡소리 나는 거 없이 관리까지 잘 돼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번쯤 끌어보고 싶은 차량 중에 한 대입니다. 그 정도로 정말 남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드림카 쿠페형 에스유브이 바로 엑스 식스 차량이었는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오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엑스 식스 삼십디 xDrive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십팔 인치 정도 되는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게이션까지 매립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삼천오십만 원. 네, 삼천오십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차량도 전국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저희 쪽으로 연락주세요. 전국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